예, 안녕하세요. 보험인서월 장지원 팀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떤 걸 알아보려고 하냐면요. 그 사망보험금 저렴하게 가입하는 방법, 그래서 저렴한 상품 두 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어, 사망보험금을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상품 두 가지입니다. 어떤 거냐면 정기보험, 그리고 무해지환급형 종신보험 두 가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두 가지 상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고요. 사망보험금, 뭐 약간 이제 집안에 가장이 있으신데 가장께서 어, 사회생활 한참 하셔야 되는 사십 대, 오십 대에 만약에 이것이 가족분들에 대한 이제 유족 자금 이런 부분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아니시면, 어, 상속세 내셔야 되죠. 상속세 나중에 재산에 대한 상속세 내실 때 상속 재원으로, 어, 사망보험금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되게 추천드리는 상품 정기보험과 무해지 종신보험이 있는데요. 어, 요 상품들을 언제 어떻게 이용하시면 고객님께서, 어, 사망보험금을 최대한 잘 이용하실 수 있는지, 어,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정기보험이랑 무해지환급형 종신보험 안내해드리기 전에, 어, 사망보험금이 필요한 이유, 그래서 사망보험금을 준비해야 하는 이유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, 어, 사망보험금을 왜 준비해야 하냐? 가장이 사회생활을 하시는 중에 부재시, 유고시, 유고시에 남은 가족분들께서 유족 자금이 필요하실 수 있죠. 갑작스러운 비용 같은 게 여러모로 필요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조금, 어, 좀 준비하시는 게 좋다. 대신에 좀 저렴한 보험료로 준비를 하시는 게 좋다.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고요. 또 이제 우리나라 상속세율이 좀 높을 수가 있죠. 그래서, 어, 높은 상속세에 대비하기 위해서 자산이 많으신 분들일수록 상속세 재원을 꼭 마련을 해두셔야 될 텐데요. 이것을 사망보험금으로 꼭 준비하셔야 된다. 그리고, 어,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사망보험금을 그냥 가족을 위한, 어, 가정의 자산으로 남겨두는 겁니다. 그래서 뭐 현금이나 뭐 부동산 같은 것처럼 아니면 주식 같은 것처럼 사망보험금도 하나의 자산으로서 남겨준다. 이것도 만약에 내가 지금 당장, 어, 생활하는데 뭐 생활비가 뭐 부족하거나 이런 게 아니시라면, 아니시라면 이 추가적으로 조금 보험료 내시면서 사망보험금을 준비해 보셔도 충분히 좋다. 대신에 저렴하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자, 먼저 살펴볼 상품은 정기보험입니다. 제가 A생명보험사의 정기보험 설계 예시를 준비해봤습니다. 피보험자가 사십 세 남성 고객님이고요. 어, 지금 보면 보험기간이 육십 세, 납입기간이 이십 년인데 이게 뭐냐면 사십 세 고객님이 이십 년 동안 돈을 내시고 육십 세까지 보장을 받는다. 그래서 이 상품이 육십 세에 끝나는 사망보험금 상품입니다. 지금 요 가입금액이 일억 원이라서 사망보험금 일억 원이 지급되는데요. 이거는 고객님께서 사십 세에 가입하시고 육십 세까지만 유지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만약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생활을 한참 하셔야 되는 뭐 사십 대, 오십 대에 만약에 돌아가신다, 뭐, 아, 어떤 여러 가지 뭐 사고나 질병으로 안타깝게, 어, 돌아가신 상황이 생기시면 그때 요, 요 일억 원의 사망보험금을 지급받는다, 이렇게 보시면 되시는데 보험료를 보시면 만 사천 원입니다.
지금 이게 사망보험금 일억 원 지급되는데 만 사천 원의 보험료를 내시거든요. 그래서 사망보험금 대비 저렴합니다. 사망보험금 대비 저렴해요. 저렴해요. 어, 이게 정기보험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. 하지만 육십 세가 지나시면 물론 받을 게 없겠죠. 네, 받으실 게 없습니다. 음, 여기 보시면 해약환급금 예시표도 있는데 해약환급금도 중도 해지 시에 별로 뭐 이렇게 크게 나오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뭐 중도 해지 시에 보면은 팔 년 차에 삼십 퍼센트 정도, 칠 년 차 삼십일 퍼센트 요 정도가 제일 높은 것 같고요. 그, 그 시간도 지나면은 뭐 이십 퍼센트, 십 퍼센트대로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 상품은 딱 목표가 명확합니다. 명확합니다. 어, 아주 저렴한 보험료로 육십 세 정도까지, 아니 뭐 칠십 세 만기도 가능하시고 그러신데 보통 육십 세나 칠십 세 만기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래서 좀 일찍 조금 안 좋게 되신다. 어, 특히 그 가장께서 이렇게 안 좋게 되시면은 가족분들께서 뭐 이렇게 생활하시는데 어려우실 수가 있잖아요. 그러셨을 때 그런 유족 자금을 좀 저렴한 보험료로 마련하셔라. 그 혹시 모를 일에 대비해서 이렇게 가입하시는 겁니다. 이렇게 봤을 때 제가 이 상품의 어떤 나이별, 성별 그 보험료 예시를 좀 준비해봤는데요. 보시면 보험료가 한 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거의 만 원대입니다. 만 원대, 만 원대고 여기 보시면 오십 세 같은 경우에 제가 십 년 납으로 설계했는데 여기서 남성분이 한 이만 이천 원으로 제일 비쌌습니다. 십 년 납으로 좀 압축해서 내시니까. 그러니까 이게 육십 세 만기 정기보험이 보험료는 정말 저렴합니다. 이 사망보험금이 지금 일억 원인데도 불구하고 전체 납입보험료를 보면 뭐 삼백만 원, 이백만 원, 사백만 원 요 정도밖에 안 하는 것을 알 수 있죠. 이 저렴합니다, 되게. 그래서 정기보험은 그냥 부담 없는 보험료로 혹시 모를 일에 대해서 사망보험금을 준비해둔다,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 무해지 환급형 종신보험 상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어, 여기 보시면은 똑같이 사십 세 남성 고객님이시고 납입기간 이십 년에 사망보험금 일억 원입니다. 그랬을 때 보험료를 지금 보시면 십사만 사천오백사십 원입니다. 그런데 이제 이거는 보험료는 당연히 정기보험에 비해서 올라갔죠. 하지만 보장기간이 종신입니다. 종신. 뭐 육십 세 만기 이런 게 아니고 종신이기 때문에 나중에 칠십 대, 팔십 대, 구십 대 뭐 언제 사람이 언제 어떻게 돌아가실지 모르니까 이렇게 장수를 하시더라도 다 받으실 수가 있다. 물론 짧은 시간 내에 돌아가셔도 그렇고요. 뭐 그러니까 언젠가는 보장받는다, 이렇게 보시면 되시는 상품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보장기간이 종신이기 때문에 정기보험보다 보험료가 높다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보험료 할인 사항이 있는데 뭐 이건 고액 계약 할인, 보험료 할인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사망보험금 일억 원 이상 하시면 일 퍼센트가 할인되고, 어, 삼에서 오억 원 된다 하면은 이 퍼센트, 그리고 오억 원 이상 된다 하면 삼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, 어, 보험료 할인 혜택이 있고요. 여기 보시면, 어, 해약환급금 및 사망보험금 예시인데요. 여기 보시면은, 음, 일단은 사망보험금은 일억 원으로 계속 고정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이거는 계속 일억 원은 무조건 계속 지급된다. 근데 왼쪽에 보시면, 어, 실납입 보험료를 보시면 전체 보험료 총납입 보험료가 삼천사백만 원 가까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, 어, 아까 정기보험이 너무 저렴해서 그렇지, 어, 무해지 종신보험도 이게 비싼 건 아닙니다. 이게 삼천사백만 원 내시고 거의 세 배 정도에 가까운 사망보험금 일억 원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, 어, 이것도 사망보험금, 음, 확실하게 보장받기 원하시면 절대 비싼 게 아니다. 보험료가 높다고 할 수는 없고, 근데 중간에 환급률을 보시면 어, 이게 무해지 환급형 종신보험이기 때문에 납입기간 이십 년 안에 해지 시에는 환급금이 없고요. 그리고 나중에 이십 년 지나도 사십 퍼센트, 뭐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실 뭐 해지를 하시면 안 됩니다. 이 상품을 가입하시고 그냥 사망보험금으로 끝까지 보장받으시는 상품이다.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상속세 재원 마련 이런 부분에 적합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, 어, 무해지 환급형일 때와 일반 해지형일 때 보험료를 비교한 것인데, 일반 해지형 같은 경우에 왼쪽이죠. 왼쪽 같은 경우에 납입기간 중에 해지했을 때 환급률이 좀 나올 수는 있어도 보험료가 비싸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상속세 재원 마련을 하시는 데 있어서 뭐 굳이 이거 그 왼쪽에 있는 일반 해지형도 사실 원금만큼도 환급금이 안 나오는데 굳이 뭐 이렇게 하실 필요가 있나, 그냥 해지하실 생각하지 마시고 더 저렴한 무해지 환급형 종신보험을 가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가 어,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해지 종신보험도 마찬가지로 나이별 성별 보험료 예시를 준비해봤는데요. 이십 대, 삼십 대까지는 한 십만 원 언저리밖에 안 되고요. 뭐 사십 대에도 십만 원 조금 넘는 수준이고, 어, 오십 세 되시면, 어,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, 육십 세가 되시면 이십만 원 이상 된다. 그래서 이것도 한 삼십 대, 사십 대에 이런 무해지 종신보험 가입해 두시면 나중을 위해서라도 충분히 괜찮으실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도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십니다. 이게 평생 동안 보장받는 거 치고 굉장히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시기 때문에, 어, 정말 추천을 적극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어떤 상품을 가입하는 게 좋을지 두 생명보험, 사망보험금 상품을, 어, 잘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정기보험입니다. 정기보험은 육십에서 칠십 세 이전에 사망하는 경우를 위해서 대비하는 경우가 많고요. 물론 보장기간을 팔십 세 이상으로 하실 수는 있는데 막상 설계를 해보면 보험료가 높을 수가 있어요. 그럼 방금 보셨던 무해지 종신보험 이런 상품들하고 별 차이가 안 날 수가 있습니다. 보험료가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정기보험은 육십 세 만기, 칠십 세 만기 요 정도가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하고, 그렇게 했을 때 어, 저렴한 보험료로 사망보험금을 크게 준비할 수 있어서 그게 제일 큰 장점입니다. 그래서 부담 없는 보험료로 혹시 모를 일을 대비 한번 해보셔라. 왜냐하면 집안의 가장이신 분들이 꼭 이런 생각을 또 하실 수가 있거든요. 뭐 배우자분도 계시고 자녀분도 계실 때, 네, 어린 자녀분들이 계시고 하실 때 이런 부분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위험들을 저렴한 보험료로 준비를 해보셔라. 네. 그리고 자 이제 두 번째는 무해지 종신보험입니다. 무해지 환급형 종신보험은, 어, 이게 그 다른 유니버설 종신보험이나 아니면은 뭐 단기납 종신보험 이런 상품들에 비해서 같은 보험료 대비 사망보험금이 많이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. 같은 종신보험들에 비해서. 어, 그리고 물론 정기보험에 비해서는 이제 보험료가 높지만 보장기간이 종신이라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사실 이 상품은 상속세 재원 마련으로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. 상속세 재원 마련, 뭐 한 상속세 재원으로 한 일억 원, 이억 원, 삼억 원 정도의 사망보험금 준비를 하고 싶다 하시면 개인적으로 이 상품을 제일 추천드립니다. 우리 정기보험 이런 상품들보다, 어, 이 상품이 그냥 해지하지 마세요 이러고 상속세 재원 마련으로 제일 추천을 드리는 상품이고요. 어, 이 상품은 중간에 해지를 하시면 안 됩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해지를 하시면은 뭐 약간 해지환급금이 거의 없거나 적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평생 동안 유지하시면서 언젠가 받으실 상속세 재원, 사망보험금 아니면 또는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가정의 자산으로 남겨두고 싶다 하실 때 가입하시면 됩니다. 네, 괜찮은 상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사망보험금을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두 개의 상품, 정기보험과 무해지환급형 종신보험 상품을 알아봤습니다. 네, 이 두 가지 상품 정말 괜찮으니까 어, 사망보험금, 상속세 재원 뭐 이런 부분 생각하시는 분들께서 꼭 한 번씩 어, 영상 내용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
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